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도롯도 스텝을 조금 설명할 건데, 나중에 순서적 그런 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다룰게요. 오늘은 뭐 도로또에서 좀 난이도 있는 스텝을 좀 보여주세요 해서 이렇게 댓글을 본 것 같은데, 영상이 업로드가 된지 모르겠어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요번에 제니아 콜라테 갔다 왔잖아요. 거기서 제가 휘졌다 그래야 되나? 아, 네. 아무튼 퀵 스텝이라는 도로또에서 쓰는 스텝을 제가 이제 쳤거든요. 그 모르는 우리 다른 회원분들이나 오신 분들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지금 이 얘기를 하냐면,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릴 스텝이 퀵으로 가는 도로또에서 퀵으로 가는 스텝을 오늘 몇 가지 선보일 예정입니다. 근데 또 이제 댓글에 저번에 한번 달렸어. 아, 무도장을 가면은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그걸 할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하고 왔어요. 영상도 슬비슬비 근데 찍어줬나 저를? 네. 하고 왔습니다. 근데 저 말고도 일반 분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정확하게 제니아 콜라텍에서. 네, 근데도 많이 왔어요, 근데 사람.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고, 네, 구사를 하고 싶은 분들은요, 연습을 하시고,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공간이 생기만 하세요. 무작정 하시면 안 돼요. 네, 그 댓글 다신 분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사람이 많으면 못할 경우도 있어. 근데 그걸 억지로 하지 말고 항상 그 옆 남자는요, 사방에 그 레이더가 있어야 돼. 그래서 할 수 있겠다 싶으면 해야지, 맘대로 하면 안 된다. 그러면 또 부딪히고 다치시니까. 네, 이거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자, 퀵 스텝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오늘은 도로또가 오랜만이니까 편하게 끌고 갈게요. 브루스의 V 스텝. 일단 브루스를 할 줄 알아야겠네요. 그 다음 지그재그 스텝, 그 다음 로타리, 이 세 개. 세 개로 이제 막 파생을 해서 하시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개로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똑같아요. 자, 보세요. 일단 브루스 V 스텝으로 도로또 퀵 스텝을 하시는데, 자, 브루스 같은 경우는 무릎을 딱 펴고 몸도 딱 펴갖고 이렇게 밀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도로또는요, 특히 남자분들은 살짝 bending을 하셔야 돼요. 빨라요. 빨라서 살짝 bending을 해서 체중을 항상 살짝 뒤에 있어야 됩니다. 이거 디테일하죠? 브루스는 몸을 이렇게 밀고 갔단 말이에요. 도로또는요, 몸을 살짝 뒤로 해서 이 프레임으로 밀고 하나 둘 셋 브레이크가 딱 잡힐 수 있게끔 바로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데리고 오셔서 다시 V자, 다시 책을 걸고 다시 V자.
책을 걸고 V자. 저 체중 보세요. 제 봐봐요. 뒤에 있죠. 브루스 같은 거는 앞에 있었는데 도로또는 뒤에 있어야 됩니다. 요렇게 해서 퀵 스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두 가지 요인이 있어야 돼요. 브루스를 일단 할 줄 알아야 되고, 네, 그 다음에 내가 체중을 앞뒤로 관리가 되시는 분들이 퀵 스텝을 쓰셔야 편한데, 제가 요번 파티 때 가서 부딪히는 분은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보셨을 거야. 막 그냥 퀵 스텝 하다가 막 부딪히는 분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남자 머리가 중앙 아니면 앞에 있으시기 때문에 퀵을 하다가 이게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꼭 제가 여기서 당부드리는 거, 퀵 스텝 하실 때는 뒤꿈치 체중을 살짝 놓고 여성분을 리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 이 정도까지 일단 부족해서 설명하고, 이게 V 스텝이었고요. 지그재그도 똑같습니다. 브루스랑 똑같이 섰는데 무릎 살짝 구부려서 뒤체중. 여성분들은 상관없습니다. 남자가 이거는 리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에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루스는 이런 느낌이었다면 도로또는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거기서 3스텝에서 똑같이 지그재그 스텝을 활용하시고, 또 3스텝에서 지그재그 스텝을 활용하시고, 1스텝을 해서 지그재그 스텝을 활용하셔도 되고, 1스텝에서 지그재그 스텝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지금 제가 카운터는 얘기 안 했지만 이게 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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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거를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 스탠다드 하신 분들한테는 좀 유익한 설명일 수도 있는데, 도로또랑 탱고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요. 왈츠 같은 경우는 발목으로 up이 있습니다. 탱고는 up이 없잖아요. 도로또도 up이 없어서 bending을 살짝 해놓고 센터 밸런스 이렇게 계속 걷는, 네, 이렇게 걷는. 어떻게 보면 옆에서 보면 로보트가 걷듯이 계속 뒤에 체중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여성분을 브레이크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 로타리! 얘도 마찬가지예요. 브루스는 이렇게 펴가지고 싹 로타리를 이렇게 했다면 도로또는 살짝 뒤, 봐봐요. 프레임까지 살짝 뒤로 갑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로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V자 했다가 로타리 했다가 지그재그 했다가 로타리 했다가 이런 식으로. 네. <laughs> 재밌죠? 네, 이렇게. 네, 도로또에서 퀵 스텝은요, 만약에 한 두세 동작을 슬로우로 갔으면 한 번 퀵 스텝으로, 또 두세 동작을 슬로우 스텝 갔으면 한 번 퀵, 계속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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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우 민폐야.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잠깐을 보여주자면 slow 액션을 3번. 자, 하나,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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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뭐 이렇게 slow 액션 있죠? Slow로 가시다가 slow, 이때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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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지그재그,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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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자. 샤샤샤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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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이런 느낌으로 주시면 아주 아우 숨차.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보너스로 이거 3개밖에 없나요? 또 그럴까봐. 네, 모든 스텝에 quick은 넣어도 됩니다. 우리가 하나만 이제 보너스 더 많은데, 자, 방향 전환 스텝이 있어요. 브루스에. 자, 브루스랑 도로또랑 뭐가 다른지는 아시나요 혹시? 모르죠? 특유의 스텝 따로 빼고는 브루스 스텝하고 도로또하고 연결할 수 있는 게 찍는 것만 빼면 도로또 다 됩니다. 그럼 보면 방향 전환 같은 경우도 브루스에서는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찍고 했어요. 요 놈을 찍는 거 빼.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요거를 quick, quick, slow, slow 하시는 거예요. 봐요. 빠르게 하니까 quick을 넣고 싶어. 그럼 빠르게 quick을 quick, quick, slow, slow. 아니면 slow, slow, slow. 요런 거를 slow, slow, quick, quick 이런 식으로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이런 식으로 네, quick을 아무데나 넣으셔가지고 리드를 하시면 편해요. 근데 quick에 들어가면 뭐라고요? 몸이 살짝 뒤에 있어야 된다. 네, 여기까지. 네, 더 많은 게 궁금하시다면 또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는 사교, 웰빙이라 그러죠. 네, 요즘에는 기본 스텝 되면 거기에 선생님들이 저 선생님 떠나서 우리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한번 카운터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세요. 다 돼요. 그래서 웰빙 댄스가 재밌고 어렵습니다. 뭐 라틴이나 모던은 정해져 있잖아. 얘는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도로또도 이쁘게 추지 않을까. 그래서 마지막에 영상에 도로또 음악으로 제가 지금 오늘 배운 거 V컷, 지그재그, 그 다음에 뭐야, 로타리, 마지막에 방향전환까지 섞어서 제가 한 잠깐의 루틴을 만들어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네, 질때 나세요.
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우와, 저 엄청 깜짝 놀란 거 있죠? 저 솔직히 그냥 사실 기대는 조금 하고 거의 기대 많이 안 하고 저 스웨터 예쁘다고 한 분이라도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너무 불쌍해 보이는지 정말로 예쁜지 모르겠지만 예쁜 말 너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왜냐하면 솔직히 저도 영상 보다 보면은 딱 필요한 앞부분만 보고 뒤에 늘 말하는 좋아요, 구독 이거는 저는 안 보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끝까지 봐주신다는 걸 알고 제가 힘을 내서 제가 매일매일 사실 멘트 만드는 거 너무 어려운데요. 즐거운 마음으로 멘트를 <laughs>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끝까지 저 슬비 나오는 부분까지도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는 그런 여러분들의 그 답변, 반응으로 갖고 더 열심히 성장해서 더 멋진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갈수록 말이 좀 꼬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네 가지 말씀드릴게요. 뭐였는지 혹시 기억하시죠? 아마 당연히 다 아실 것 같은데요. 네, 네 가지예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오늘도 예쁜 말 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물론 따끔한 질책도 저희는 언제나 환영하니까 저희에게 남겨주고 싶은 말씀에는 언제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